장총 라이온스클럽 창립 이 주년 기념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예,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면서 건배하겠습니다. 예, 우리 그 조익래 회장님 열심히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장진순 회장님 이 대장으로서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예, 감사를 드리면서 건배합니다. 장총 라이온스 발전을 위하여!
네, 감사합니다. 자, 한 해 동안 장진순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취임하신 조익래 회장님께 건배제 임 회장님 드릴까요? 네, 임 회장님, 네, 장진순 회장님, 네.
네, 여러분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. 우리 세계인이 이렇게 봉사로서 세계 평화와 안녕을 도모하는 우리 라이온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세계 평화와 안녕을 위하여 하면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. 자, 세계 안녕과 평화를 위하여!
네, 네, 감사합니다. 세계 안녕과 평화를 위하여 장진순 회장님께서 건배제의를 해주셨습니다.
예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어.